너무 예쁘다.
아, 예쁘게 나왔어.
네. 이거 당장 내일 쿠키 구워가지고.
나 이거 수다 파우더
저 뒤에 저거 나와서 되게 예쁘다. 그치? 다 내 거예요. 아니, 그 다른 거. 그거랑 그 뒤에 나뭇잎 같은 게 같이 나와서 너무 예뻐.
그래도 좀 두께 둔탁한 느낌이 좋으신 것 같아요.
일단은 한번 다듬어 놓은 다음에 지금 얘가 턱 같은 거 보면은
그리고
얘는 요거 다듬고 그 다음에 판 밀어서 링 먼저 만들어 놓고
를 어느 선까지?
붙여서 커팅은
그냥 물결로 그때 이거 노란 거죠, 얘는?
네, 이거 뒤에 말아서 하실 거예요? 아니면 그냥 그래서 여기까지 이거 듣고 다시 또 가셔야 되는데 그래서 아까 수진님한테도 감사하다고 멀리까지.
아니요? 아니,
흰색이 더 예쁠 거예요.
아니요, 음식 놔야 되니까.
그리고 회색은 안 나와요. 왜냐면 회색 나오려면 저 청자토로.
아, 누가 있는 거야? 연예인 한 명도 보이지도 않는 것 같아. 안에 있겠지. 아, 그 사람 나오는 거였어. 그
음.
이게 약간 그런 거 아니야? 양귀비 이런 거 아니야?
이거 진짜 근데 안개꽃은 아니지.
너무 예쁘다.
빨간색 꽃은 또 뭐야? 하늘 너무 예뻐. 구름. 우리 여기 징검다리 건널까?
이런 내가
맞아, 픽셀 있는 게.
뭔 일이야?
난 보면서 수지 다 왔다. 참 수지 다 왔다.
혼자 시간에
좀 싸게 마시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가격이 조금 그 전에 알고 있던 가격이 있으니까 가격이 좀 그렇고 어떻게.
제가 와인 끊었다가 지금 되게 오랜만에 마시는 거라.
진짜요? 왜 끊으셨어요, 언니?
운동하느라고.
아.
얘가 생각.
자, 토스트. 짠.
그렇게 하고 그냥 사진 좀 밝게 빼야 되고.
아, 내가 너무 못 찍어준 느낌이 갑자기.
좋아하니까.
열정이 대단하지.
그럼.
얘는 진짜 그래서 어느 순간 그냥 안 읽어. 왜냐면 너무 그냥 딱.
근데 이거는 너무 뻔히 딱 보이지 않아? 진짜 맛있겠다.
뭐야? 고기야? 아, 이제 고기가 나왔구나. 다음날 물어보거든 나는. 그러니까 내가 토요일에 스케줄이 있으니까 오빠 일요일에 뭐해? 아무것도 없겠지.
네, 조금씩만 주세요.
약간 마루타 아니죠 지금?
너 마루타야.
마루타. 너 와인 좋아하니까.
건너가시는 두 분. 아주 절친해 보이십니다. 테라스 최고. 선글라스를 가져올걸. 이래놓고 맛본 다음에 나도 시키는 거 아니야?
꽃향기와 복숭아 같은 과일.
저희 두 가지 맞이 음식 준비해드렸습니다. 먼저 바로 앞에 보이시는 것은
특이하다. 많이 저기 찍네.
무슨 맛이지?
아, 이거 뭐라고 해야 될까? 기다려봐. 뭐라고 해야 될까?
또 옷 어디서 사? 옷 사고 싶다.
아, 근데
어디가 예뻐? 그래서
이거 먹을 수 있는 거구나. 나비 내가 반쪽 두 동강 내버렸어.
나비 너무 귀엽다.
진짜?
이거 먹으래? 15개 되는 거래.
아, 뜨겁구나 이게. 뜨겁대 뜨겁대.
송아지 우동살, 모르타델라 햄, 프로스토 크루도, 돼지 등심 총 4가지 육류를 들어가서 만들었고요. 소스 같은 경우는 일리아 로마니아 지역에서 나온 식재료들로 만들었고요. 구찌 오스테리아 서울에서 함께 바비큐 햄, 이탈리아 파슬리를
서울가든에서 드셨던 나비를 서울가든을 안 가봤어.
아무데도 못 가봤어요.
나는 거긴 안 하고.
본인 일정에 맞춰서 그렇게 한다는 게. 그래서 그냥
첼리말리라는 디저트 준비해드렸고요.
드셔 드셔. 무서워 먹기 전에.
나도.
괜찮아.
너무 신기하네.
장난 아니야.
여기도 예쁘다.
벽지가 되게 특이하다.
예쁘네.
음. 안녕.
2살 됐어요.
아, 애기구나. 하루야. 오, 예뻐. 아, 어떡해.
가만히 있는 게 좋아서.
그러게 엉덩이 대주고.
아이, 좋아.
필라테스복이 몇 개 없어서. 어머, 어떻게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짧아? 헉! 엄청 짧군. 좀 유교걸이기 때문에 저것만은 못 입어요. 그래서 위에 같이 입을 티셔츠랑 쫄바지 필수, 쫄바지 필수. 이거 좀 얇다. 저 있는 건 약간 요거보다 두툼한데. 요거. 그리고 이거는 양말. 이거 없으면 미끄러워요. 그래서 봉을 잡을 때 양말 필수. 색깔 예쁘네요. 맨날 운동복만 입고 다녀서 밖에. 아니, 상의가 아직도 없어. 다 뭔가 이번에 구매한 게 하의가 많아요. 요거는 반바지를 샀습니다. 어차피 벨트는 잘 안 할 거야. 한번 입어봐야겠다.